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에 모인 4개국이 쿼드 공동성명을 내지 못하면서 의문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애초 미국을 중심으로 강력한 비난 성명이 나올 것이라는 게 많았지만 일본과 인도가 중국을 자극할까 두려워해 직접 언급을 피하면서 무산이 됐다는 것입니다. 9월 말 일본 언론들은 한국이 중국을 두려워해 쿼드 참여를 안 하고 있다고 보도했었으나 실상은 자신들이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외무성 간부는 4개국은 각자의 생각이 있고 완전히 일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일본이 적극적일 수 없는 이유는 코로나로 전후 최악의 경제에 직면한 상황에서 중국으로부터의 무역 투자나 관광객을 유치하지 않으면 경제 회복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스가 총리는 쿼드 회의에서 안보와 경제의 중요성을 어필했지만 중국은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도 또한 중국과 국경 분쟁을 겪고 있지만 러시아제 무기를 상당수 쓰고 있는 등 미국과 완전한 군사 동맹으로까지 이어지기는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호주도 중국이 쇠고기 수입을 금지하고 보리에 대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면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호주의 1위, 일본의 2위, 인도의 3위 수출국이기에 세 나라 다 경제적 관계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반면 폼페이오 장관은 중국이 인도, 아시아 지역 국가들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미국의 임무라며 중국이 압력을 가할 때 무릎을 꿇는 나라가 있다면 훨씬 자주 겪게 될 것이라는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코로나 확진 사태 후 바이든과의 격차가 무려 16%까지 벌어진 것으로 확인돼 쿼드 참여 국가들이 섣불리 중국의 강경 메시지를 쏟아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1일에서 4일 사이 여론조사에서 바이든은 57%, 트럼프는 41%의 지지를 얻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모습에 미국 국방장관은 일본 방위상과 1시간이나 통화를 하며 더욱 다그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의 이면에는 주일미군 방위비 협상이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것도 이유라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기존보다 4배 많은 액수인 9조 원을 내라고 일본에 통보한 상태입니다. 이에 일본은 난색을 표하고 있고 다른 방위산업 협조로 압박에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11조 원이 투입되는 미국의 소형위성 발사 계획에 협조하고 있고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서도 미국 업체 참여를 유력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협의가 잘 안되면 유효기간 1년으로 잠정 합의하며 시간을 끈다는 전략입니다. 이를 본 일본인들도 보호받아야 할 입장이기에 지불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는 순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6일 전세계 서방 39개국이 중국 인권 문제에 대한 공동성명을 내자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파키스탄을 포함한 55개국이 즉각 맞불 성명을 낸 것입니다.
홍콩과 관련해 중국의 내정에 간섭하지 말라고 했으며 곧이어 쿠바를 포함한 45개국이 별도의 성명으로 중국의 신장 정책을 옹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파키스탄 및 쿠바 측 성명에 동시에 서명한 국가는 북한, 러시아, 시리아, 베네수엘라 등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일대일로나 경제원조 등으로 저소득 국가를 매수해 국제사회에서 목소리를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중국 내부적으로도 결속 다지기에 한창입니다. 이번에 교수와 학생, 각계 인사 3,000명이 모인 자리에서 중국의 애국주의 노래 나의 조국을 열창하는가 하면 미국의 무역 보복에 맞서 국산품 애용운동 등이 빠르게 확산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선진국 등에서는 중국에 대한 비호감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미국 퓨리서치 센터가 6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반중 감정을 가진 일본인들이 86%로 나타나며 1위를 기록하고 있고 호주 81%, 미국 73%까지 반중 감정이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도 사드 사태 전후로 반중 감정이 커져 최근 75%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비호감으로 중국이 상상하기도 싫은 사건이 터지고 있습니다. 영국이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보이콧 가능성을 시사한 것입니다. 영국 외무부 장관은 체육, 외교, 정치는 따로 보는 것이 본능이지만 그게 불가능할지 모르는 지점이 생겼다며 중국의 소수민족 인권 탄압 의혹을 들어 불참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과거 영국은 1936년 베를린 올림픽이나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에도 빼놓지 않고 참여했지만 불참이 가시화될 경우 미국 등 동맹국 위주로 걷잡을 수 없는 불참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과연 중국은 2022년 베이징 올림픽을 무사히 치를 수 있을까요?